늙어서 귀티나는 사람 네 가지 공통점. 그리고 한 가지 비밀 무기. 하나, 옷차림과 외모가 단정하고 깔끔하다. 비싼 옷이나 보석으로 치장하지 않아도 때로는 양말을 서로 다르게 신어도 모른 척 품위를 유지한다. 둘, 여유있고 안정된 태도를 갖고 있다. 마음이 맑고 평온해서인지 누군가가 새치기를 해도 평정심을 유지한다. 셋, 긍정적이고 좋은 말투를 사용한다. 이로 인해 상호 간의 신뢰와 존중이 증진되어 때로는 아이고 배고파라고 말하는 것만으로도 주변 사람들이 밥을 산다. 넷, 자신감과 꼼꼼함을 갖추고 있으나 이를 과시하지 않는다. 사실은 모든 것을 알고 있지만 이거 어떻게 생각해? 라고 물어보고 지혜를 나누는 기쁨을 함께한다. 비밀 무기, 웃음을 잃지 않고 부드럽게 피할 줄 안다. 이는 타인과의 갈등을 부드럽게 해결할 수 있는 판단과 태도를 의미하며 모든 것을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유머 감각을 갖고 있다. 아이고 배고파. 당신의 오늘도 귀티나는 하루 되세요. 사랑하고 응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